드디어 곰탱이에게도 첫 주문이 들어왔는데요. 그런데 택배 박스는 어디서, 사이즈는, 그리고 얼마나 주문해야 되는 걸까요? 포장은 주로 비닐이나 박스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비닐 포장의 특징은 저렴하지만 파손 위험이 있기 때문에 주로 의류에 많이 사용됩니다. 또한 택배 배송 중에 날아가거나 다른 택배들 사이에 끼이는 분실 위험이 있습니다. 이에 반해 택배 포장은 비닐보다는 조금 더 비싸지만 신경을 썼다는 느낌을 줄 수 있으며 분실 위험이 적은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그럼 택배 사이즈는 어떻게 재는 걸까요? 박스 사이즈를 잴 때는 가로, 세로, 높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품 파손을 방지하기 위하여 뽁뽁이를 두를 것을 감안하여서 가로와 세로는 각각 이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큰 박스를 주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사이즈를 고르다 보면 E골, B골, A골 등과 같은 생소한 용어들이 나타나는데요. 이건 바로 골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복잡할 것 없이 이것 하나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보통은 E골로도 충분하고 파손 위험이 있을 경우에는 A골이나 B골이 좋습니다. 박스 사이즈 하나만 구비해 두었을 경우에는 한 상품으로 여러 개의 주문이 들어올 경우 택배 박스를 두 개를 보내야 하는 상황이 생기고 추가 옵션이나 사은품을 넣을 수 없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래서 주문이 안정적으로 들어온다면 위와 같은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 다양한 사이즈를 구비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사이즈를 열심히 재서 구매하더라도 사이즈가 맞지 않거나 예상치 못한 일들이 생기기 때문에 처음에는 사이즈를 찾아간다 라는 느낌으로 대량 구매보다는 소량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소량 구매는 어디서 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우체국입니다. 우체국은 전국 어디에나 있고 다양한 사이즈의 박스가 있기 때문에 비교적 쉽게 박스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일 호에서 오 호까지 다양한 사이즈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체국은 온라인보다 확실히 비싸기 때문에 처음에 사이즈 측정용으로 구매하거나 급할 때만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체국 영업시간은 평일 아홉 시에서 여섯 시이며 박스만을 단독으로 판매하지 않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방문 전에 미리 전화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당근마켓입니다. 당근마켓에 택배 박스를 판매한다고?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은근히 많이 판매되고 있더라고요. 당근마켓은 중고마켓이다 보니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지역마다 매물이 다르긴 하지만 혹시나 있을 수 있으니 당근마켓에 한번 택배 박스를 검색해보세요. 세 번째는 다이소입니다. 사실 다이소는 전바이점으로 있는 지점도 있고 없는 지점도 있습니다. 택배 박스는 판매하는 지점이 많이 없지만 택배 봉투는 많은 지점에서 현재 판매 중입니다. 다이소에서는 택배 봉투뿐만 아니라 포장용품이나 안전용품 등과 같은 용품들을 많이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다이소에 가실 일이 있으면 포장 코너를 한번 구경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내 상품에 맞는 사이즈를 찾았다면 온라인으로 대량 구매를 하시는 것이 훨씬 저렴합니다. 대량 구매는 네이버와 쿠팡 같은 오픈마켓에 검색을 하면 관련된 스토어들이 뜹니다. 거기서 구매를 하셔도 되고 박스몰, 팩토리닷컴 등과 같은 박스 전문몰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디가 제일 저렴한가요? 여러 사이트에서 가격을 비교해봤으나 결론은 사이즈마다 다 다릅니다. 사이트마다 골지의 유형도 다르고 A 사이즈는 A몰이 싸고 B 사이즈는 B골이 싼 등 어느 곳이 월등하게 싸다라는 곳은 찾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제가 찾아본 바로는 대부분 박스몰이 저렴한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사이즈를 바탕으로 여기에 있는 스토어들을 비교하면서 어디가 제일 싼지 찾아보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